보건복지부 국립정신건강센터와 함께하는 정신과 의사가 여러분의 고민을 들어드립니다. 시즌3 일 학기 십 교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와이피 박재영입니다.
써니 이혜선입니다.
네, 제뽀 윤대현인데요. 이게 시월 십삼일 방송이잖아요.
네, 우와.
와. 근데 우리가 사실 녹화는 좀 일찍 하고 있잖아요.
왜? 네.
네네네네네.
시월 십삼일이면 아, 우리 이혜선님이 기혼.
네.
<laughs>
아, 요, 요러, 요렇게 바, 밝히는 겁니까?
현재 미혼.
갑자기?
네, 네, 네.
쑥!
아, 이렇게?
그다음에 어, 현재 안 봤는데 이번 주에 개봉하니까 제가 <laughs> No Time to Kill.
음, 네.
솔직히 뭐 <laughs> 가는데 순서 있나 싶긴 한데 <laughs> 제임스 본 제임스 본드의 신.
No, no time, no time to die 아닙니까?
아, 참, 참, No 아, 다행인가요?
킬 아니고.
아, 그, 그놈 그놈 같아서 네, 네, No Time to Die. 아, 옛날엔 킬이었는데 맞아.
아, 예,
이제
음.
no,
노후하시다 보니 제임스 본드도 약간
<laughs>
no time to kill.
네, No Time to Die가 같습니다.
음, 뭔가 요즘 제뽀님이 뭔가 이렇게 좀 제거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그렇죠.
<laughs>
모양입니다. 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사람 있는데 바빠서 제거를 못하고 있는 게
아니, 아닙니다. No
못하는.
아닌가.
Time to Die.
음.
저 기억력의 문제지.
저는 아니죠?
네.
<laughs>
방송할 땐 제가 그것도 보, 본 상태 아닐까 싶기도 하고.
아.
음. 자, 지금까지 좀 전에 지금 우리 제뽀님이 난데없이 대본과 관계없이 그리고 당사자의 의견도 묻지 않고 우리 써니가 좀 이따가 에, 유부녀가 된다 요 얘기를 지금 해버리셨는데 그 정신여고에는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야, 이거 저기. 네, 아, 이거 저기 <laughs> 뭐 의료법 위반 아닌가 싶은데.
<laughs>
제가 어제 그, 어, 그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어제 그, 어, 어, 좀 변호사님이랑 뭐 이렇게 자리가 있었는데 최근 판례인데 그 모욕죄라는 거 있잖아요.
네. 어, 네네네.
어, 직장 내에서 어, 동료한테 누가 요즘 확진자라는 거 있잖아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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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 쪘다. 그게 이심까지 실형이 나왔답니다.
<gasps>
그 말 했다고?
예.
모욕죄로? 이야.
어, 아, 물론 뭐 벌금 정도겠지만 어쨌든 그 저기 전과 남는 거잖아.
빨간 줄 끄, 끄이는 거잖아.
예, 확진자. 어, 발음 정확히 해야 됩니다.
어.
네.
어, 무서운 판결이네요. 네.
예, 그러니까요. 근데 제가 허락도 없이 결혼 사실을 유포한 거는 이거는 뭐, 네.
그러니까 명예훼손이라고 볼 수 있나요? 근데 그게 결혼 모욕도 아니고
어, 의료
개인, 개인정보보호법으로 합의 봅시다. 네.
개인정보보호법 내지는 뭐, 네. 뭐 국가정보 유출.
국가정보는? <laughs>
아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예.
아무튼 저희가 이제 사연 읽고 같이 이야기할 때 그 뭔가 이렇게 부부관계라든지 뭐 시댁과의
네.
음.
네.
음.
관계라든지 이런 얘기 나올 때 이제 써니가 우리 미경험자였는데 앞으로는 더 풍성하게 자기 얘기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유경험자 입장에서.
네.
네.
<laughs>
분노를 표현하면 좋을 텐데 눈물을 주르르 흘리면 이 사태를 어쩌나.
아, 저 행복합니다.
사연 읽다가 막 울어.
여러분, <laughs> 저 행복해요.
네.
네, 네.
네. 아, 우리 지금
일단 말 이쁘게 하고 살아야 되는 세상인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전에 지난번에 우리 그 사연 보면 좀 말 함부로 하는 저기 직장 상사 있고 했는데 요즘 판례가 그렇다는 것들 좀
네. 어, 맞아요. 그런 사람들 많았죠. 네.
음.
아시고 다들 예쁜 말, 고운 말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건복지부 국립정신건강센터 기금으로 만들어지니까 우리 공영방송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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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얘기 드리고요. 심지어 이제 게스트도 사실 국가의 녹을 먹는 분 아닙니까? 서울대학교 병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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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 그렇군요.
강남센터에서 일하시는 분이니까.
국가에, 네, 진짜 <laughs> 국가에 녹을 입히고 있지 않나. 열심히 일해야 된다. 아, 그리고 오늘 뭐 전혀 그 피피엘 광고는 아니지만 스타벅스 오십 주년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Reusable 컵 주는 <laughs> 이벤트가 있는
네.
네, 네, 우리, 네, 네, 오늘 그
날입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준비하시느라고 우리 네, 피디님, 네,
네.
네, 하워드 슐츠 회장님이 혹시 이 방송 들으시면은 후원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고생하셨고요. 그러니까 좀 국립정신, 국립, 그러니까 좋겠다.
어, 어떻게 들으셔야 되나? <laughs>
국립정신건강센터는 당연히 하셔야 되고 스타, 스타벅스와 함께하는 <laughs> 정신여고 이거 해야 되는, 네, 시애틀 버전.
네. 시즌 사는 그 스타벅스 코리아가 좀 후원하거나 이런 거 안
어, 시애틀 버전. 어, 해야죠.
음.
네, 네.
될까? 뭐 연락 한번 해보죠, 써니가.
해야죠. 네, 네, 네. 스타벅스 오십 주년 다시 한번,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네.
음, 네.
네.
그 정신여고 시즌 쓰리 시작된 다음에 아, 굉장히 기쁘다, 니네가 다시 돌아와서 이런 의견 주신 분들이 많은데요.
음, 네.
몇 분만 소개해드리면 승희 온리님이 드디어 얼마나 기다렸나 모릅니다. 흐흐흐흐라고 말씀 주셨고요.
네.
진공상태님도 우와 돌아왔다 정신여고 이렇게 기뻐해 주셨습니다.
네. 냉구님은 오, 제뽀쌤 반갑습니다. 온화한 상담 보기 좋습니다. 라고 달아주셨네요. 네.
음, 상담은 정말 온화하신데 집에서도 그런지 실제로도 그런지 직장에서도 온화한지 그건 모릅니다.
아, 네. 네. 아,
제가.
어, 상담할 때와 집에서만 온화하고요.
네.
네, 왜냐하면, 아, 직장 상담할 땐 일이고, 네, 집에서는 아니면 맞고, <laughs> 네.
네.
집에서는 이제 생존 전략이고.
뭐, 예, 원래 성격은 좀 안 좋고.
아, 원래
아, 그럼 지금
음, 음.
성격은 직장에서는 나옵니까? 직장에서도 원래 성격대로 하면은 요즘 막 소송당하고 이러는.
아, 그, 그러니까 직장에서는, 그래서 직장에서는 상담할 때 빼고는 직장에 있지 않습니다. <laughs> 밑에 커피숍에 있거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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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본 모습 나올까봐.
아, 야.
그럼요. 아, 너무 지치, 옛날엔 한 다섯 시간 정도는 참을 수 있, 있었는데 요즘은 한 시간 하면 십 분 정도, 네, 본 모습이 나오지 않으면, 네, 여러 가지 어려, 네, 막
네. 쉬어주셔야 되는군요. 네.
그 본캐는 그러면 언제 나오는 겁니까?
우라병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제 본캐요?
네. 본 모습은 언제 볼 수 있어요?
네, 아마 잘 보기 어려우실 겁니다. <laughs> <laughs> 네.
그렇군요. 네.
네.
자, 오늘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나이는 안 밝히셨고요. 여성이시고 욱 여사님이 보내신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결혼하기 전부터 정신여고 애청자였는데 세월이 흘러 결혼을 하고 현재 삼십이 개월 남아를 키우고 있는 프리랜서입니다. 저는 주 이 회에서 삼 회만 일을 하는데요. 운이 좋게도 좋은 이모님과 부모님의 도움, 그리고 양육 참여도가 높은 남편이 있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힘들지 않다고 생각되는 여건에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저의 감정이 잘 조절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저는 성격이 활발하고 외향적인 편이며 에너지도 높은 편이라 아이랑 몸으로 많이 놀고 아이와 대화할 때 얼굴 표정도 매우 많은 편입니다. 저를 닮아서인지 저희 아들도 에너지가 높고 감정 표현이 풍부해서 죽이 잘 맞을 때에는 잘 지냅니다. 그런데 제가 성격이 급하고 정해진 대로 또는 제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는 것을 매우 힘들어해요. 성인도 정해진 대로 하기가 힘든데 아이가, 그것도 저와 다른 생각과 감정을 가진 아이가 저의 계획대로 따라와 주지 않는 게 당연하다는 것을 저도 압니다. 그런데도 그러한 상황이 되면 저는 부정적인 감정에 압도돼서 아이에게 소리를 지르고 엉덩이를 때리고 심한 경우 안아달라는 아이를 내팽개치기도 합니다. 아동학대죠. 그런 상황들은 사실 정말 별거 아닌 것들입니다. 샤워를 하지 않겠다고 떼를 쓰거나 자지 않겠다거나 하는 겁니다. 당연히 아이가 할 수 있는 행동들이죠. 제가 미친 듯 화를 내면 아이가 때로는 매우 불안해하며 울고 저의 눈치를 살피며 화가 났는지 살핍니다. 그러다 자기가 먼저 미소를 보이곤 합니다. 그럼 저는 순간 이성이 돌아와 아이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합니다. 그런 저의 모습이 너무 이중적으로 느껴지고 제가 한심하다는 생각과 죄책감에 사로잡혀요. 그리고는 또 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 오늘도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등원 전에 자고 가지 않겠다고 하는 아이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는 결국 재우지 않고 아이에게 사과한 뒤 등원시키고는 차 안에서 이렇게 사연을 써서 보냅니다. 다행히 저희 남편은 이런 저와 다르게 아주 무던하고 안정적인 성격이라 늘 아이의 행동에 영향을 받지 않고 일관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도 제가 주 양육자이니 아이가 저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겠죠. 지금은 아이가 저를 가장 좋아해주고 늘 저의 나쁜 모습을 용서해주지만 아이가 조금만 더 크면 이제 용서해주지 않을 것이란 생각에 불안하고 걱정이 되곤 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우울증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런 상황을 제외하고는 말도 많고 기분도 좋고 에너지도 넘치고 식욕과 수면도 양호합니다.
이런 모습은 저의 어린 시절의 영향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엄마 또한 저랑 사이가 좋고 많이 도와주시지만 가족들로부터 우겨사라는 별명을 받을 정도로 화가 나면 감정 조절이 힘드신 편이었습니다. 화가 나면 발이나 옆에 있는 것들로 아무 곳이나 때리시는 편이었고 화나서 욕이나 폭언 같은 것도 하셨어요. 그리고서는 그에 대해 이야기를 한다거나 또는 한동안 꽁에 있으시거나 그런 거 없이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셨고요. 그런 게 너무 싫었는데 제가 그 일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답답한 마음에 쓰다 보니 횡설수설 적어 보냅니다. 저의 문제는 뭘까요? 그리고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할까요? 선생님들의 도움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닉네임 우겨사가 무슨 뜻인가 했더니 엄마의 별명을 네, 본인의 닉네임으로 써주셨군요.
어. 근데 본인도 지금 우겨사가 된 것 같아서
네. 그러게요.
네,
고민이신 것 같아요.
네.
우겨사 이제 주니어.
네.
<laughs> 네,
그러네요. 음.
음.
이 사실 이 사연은 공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을 거 네, 같아요.
음.
이 뭐 그 다른 대학에도 있지만 이제 의대에서 이제 족보라는 게 있죠. 어, 이게 빈도수 너무 높은 뭐 케이스나 시험 문제에 있다면 어, 반드시 달달 외워야 될 케이스 아닐까 싶을 정도로.
어, 네. 음.
<laughs> 음, 예, 그래서 일, 어, 내가 너무 나만 지금 레어 아이템, 레어템 이상한 건 아니다.
아. 네. 어. 이상한 건
음.
어, 이, 이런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아, 많죠.
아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본인이 무슨 문제인지도 아시고 분석도 다 해놓으셨어요.
음. 아.
네, 이게 약간의 유전성도 되어 있으면서 활달하고 뭐 근데 이제 다행히 뭐 여러 가지 좀 긍정적인 환경적인 면도 많고요.
음.
남편이나 뭐 이런 부분 있어서 일단 뭐 글쎄 뭐 치료까지 받으실 필요는 있을까 어, 싶은데요.
네. 음.
거꾸로 좀 어쨌든 뭐, 어, 들어가 보면, 어, 혹시 에, 에, 진료를 오셨다 그러면 혹시 이, 이런 게 이제 생리전 증후군, 생리전 일주일에만 심하셔요?
아.
라고 저는 질문 드려볼 것 같아요.
오호.
오, 네.
은근히 많으셔요. 그래서, 어, 생리전 증후군이 그 인류를 위해서 여성들이 고생하고 그 고생하는 분들의, 에, 심하게는 십 퍼센트, 어느 정도는 삼십 퍼센트나 느끼는.
음.
근데 자, 그때 감정적으로 예민해져서 그때만 아이와 내, 내지는 거꾸로 엄마와 싸워서 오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근데 막상 자기가 모르기가 쉬워요.
네.
왜냐하면 상황이 이유를 찾게 되거든요.
음.
사실 진짜 원인은 내 몸에 뭔가 아, 호르몬
호르몬인데.
아, 호르몬 때문인데.
변화였는데 그거는 좀 한번 전문가를 만나서 치료 여부, 약물 치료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죠.
네.
딱
오.
음.
생리와 와 와 맞물려서 돌아간다고 하면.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뭐 좀 일반적으로 내 성향이 좀 에, 그래서 그런 거라고 하면 내가 너무 나, 나쁜 엄마다 뭐 어, 이렇게 얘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음.
지금 애가 세 살이니까 아, 세 살과도 이 정도 소통이 될지 모르겠는데 에, 저는 이제 좀 뭐 일종의 행동요법인데 셀프 어, 세 살 아이한테 엄마의 행동 중에 좀 싫은 것이 있느냐.
네. 아, 물어보는 건가요?
아, 네. 에, 세 살 아이가 좀 한계가 있다면 에, 아버님을 좀 변호사로 써서 <laughs> 그거를 서로 합의를 해서 음, 아, 조율을 하는 거죠.
아. 아.
그래서 너무 많이 잡지 마시고요. 안, 아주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네.
아, 요럴 때 세 가지 정도는 내가 뭐 하지 않겠다. 아니면 음, 이런 것도 좋아요. 남편분께서 어, 이 중립적 언어를 쓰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남편한테 부탁을 하는 거죠. 내가 애한테 과도하게 화를 내는 것 같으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짜파구리를 좋아하신다 그러면 짜파구리 그러면 엄마가 무조건 스톱하는 거예요.
음. 음.
스톱하고 아빠는 아이를 데리고 아이의 방에 가지고 엄마는 안방에 들어가고 아, 일단 쉬는 거죠.
아. 아. 회피하는 거군요, 그 상황은.
왜냐하면 이 감정이 폭발하면요.
네.
이게 감정이라는 게 우리가 전쟁을 하면 이겨야 돼 갖고 합리적으로 안 나가고요. 그래서 부부싸움 할 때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뭐 너희 집안이 왜 그러냐. 결혼을 후회했다.
아,
이제 아내분들은 이혼하자. 진짜 저 그 아내가 이혼하자는 얘기 진지하게 친구들이랑 고민해서 네 말대로 하겠다 그랬다가 겁나 맞은 남편들 많이 봤거든요.
<laughs>
<laughs> 내가 그래서 예.
슬리퍼로 등짝을.
음, 참고로 정말 이혼을 생각하면 이혼하자는 얘기 안 합니다.
<laughs> 네.
아내분들은 저 변호사 만나서 <laughs> 전략을 짜지.
아, 그치. 모든 걸 다 준비하고.
네, 그래서 여기서 좀 그렇게 한 다음에 음, 어, 귀여운 벌을 하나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귀여운 벌.
에, 예를 들어서 아드님 이름으로 그냥 예를 드는 겁니다. 아드님 이름으로 주식 주식 그 계좌를 하나
어, 네.
개설해서 뭐 적당한 어, 망하지 않을 회사들 몇 개 있잖아요.
네.
<laughs> 하나 정해서 내가 실수할 때마다 한 주씩 사서 아들 계좌에 넣어주는 거죠.
한 주씩 사요? 아, <laughs> 나중에 아들이 떼부자가 되어 있을 수도 있나요?
어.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어, 최소한 뭐 어쨌든 아들을 위한 비축이기도 하면서 막상 그 행동 통제가 됩니다.
아, 어, 그렇군요.
네, 네.
그게 이제 그 굉장히 안정적인 망하지 않을 블루칩을 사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테슬라처럼 이렇게 막 백 배 오를 가능성이 있는 약간 위험한 주식을 사는 게 좋습니까?
어, 제가 뭐 잘 모르지만 안정성만 따지면 좀 미국 주식이 <laughs> 괜찮긴 한데 다리가 높으니까 뭐 우리나라도 뭐 네네.
음. 아니, 뭐 영 점 영영영영영일 줄을 살 수도 있죠, 뭐.
네.
<laughs>
네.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더 행동 조절을 잘 하실 수
아하.
네.
있으니까요.
그 아까 짜파구리 외치면은 막 행동 멈추고 이런 건 약간 얼음땡 뭐 이런 겁니까, 그러면?
어. 네네. 이게 사실은 유치해 보이는데 그, 그 해외 부부싸움 할 때도 항상 감정적으로 폭발하면은 필요한 거 이상 화가 나기 때문에 부부 사이에도 뭐 의외로 도움됐다.
네. 아, 맞, 그쵸.
그래서 제일 좋아들 하신 건 라면.
음.
음.
라면.
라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쪽에서 라면 하면은 좀 약간 웃기면서 스톱하자 그런 거죠.
아하.
그래서 혹시 우리 이 선생님도 전쟁이 나려고 할 때 라면 그러면 무슨 라면이야 해도 일단 얘기하고 그 다음 날 다시 얘기하는 거죠.
<laughs>
그 라면은 너무 자주 쓰는 말 아닙니까? <laughs>
아니면 지금
아주 중립적인 언어를 쓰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 아, 저는
음.
평화 이런 거보다 라면.
아, 저는 제이와이피가
우리 라면에 대해서 대체로 좀 긍정적이지 않나.
음.
<laughs> 그래서
라면은 무조건 긍정적이죠. 네.
아니, 저는 근데 제이와이피가 얼음땡 얘기를 해서 그 순간을 좀 이렇게 냉각시키는 의미에서 얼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그렇게 조금 의미가 들어간 건
네. 그러니까
그 얼음 그러면은
아닌 건 거죠?
둘이 둘이 합의 얼음만 해도 너무 얼음장 같아 이런 게 있는데
음. 음.
아.
라면 상당히 중립적, <laughs> neutral language
그
어.
얼음.
라면 해가지고 이제 대충 다시 평화가 돌아오면 그걸 해제, 경보를 해제하는 뭐 주문은 필요 없습니까?
뭐 그러니까 그 다음 날 얘기하기, 그 다음 날 얘기하기.
김치, 김치라든지 뭐 햇반이라든지.
빵꾸똥꾸 이런 거. <laughs>
이게 근데 화나는 일이 하루만 지나면요 한 팔십 퍼센트는 왜 화났나 싶은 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하면 진짜 사, 사내 만에까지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음. 그렇군요.
네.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어, 전반적으로 뭐 크게 문제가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 이제 약간 저 보면서 아동학대조라고 이제 농담처럼 말씀하셨는데 아이에게 소리를 지르고 엉덩이를 때리고 심한 경우 안아달라는 아이를 내팽개치기도 한다. 요게 그냥 내버려둔다, 아, 안아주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설마 진짜로 아이를 막 이렇게 던진다거나 이런 건
아,
네, 네.
아닐 거 아니에요.
던지는 건 아니고
그죠?
어,
음.
아이가 오면 이렇게 밀어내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 싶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엉덩이를 때리는 것도 그렇게 살짝 때리는 거는 음.
제, 제 이야기는 좀 상식적인 선에서 얘기고 조금이라도 좀 공격적이고 폭력적인 행동까지 자기가 나온다면 그건 전문가 만나보셔야 돼요.
음.
네, 법적 문제도 있지만 그렇다면 그거는 그건 왜냐하면 내 사랑하는 자녀한테 진짜 트라우마를 줄 수 있거든요.
어. 네네네네네. 음.
예.
있으니까.
그냥 좀, 아, 왜 그래? 뭐 이런 건 할 수 있잖아요. 뭐 그것도 안 하면 좋지만, 네.
네네네네네.
그거 안 하는 엄마는 엄마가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음.
그렇지.
예.
고래고래 소리 한번 안 질러본 엄마는 엄마가 아닌 거지.
예. 아, 우리가 팩트 체크를 항상 해야 되는데 완벽한가와 현실 사이에 그 우리가 그 그건 좀 구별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쵸. 생각해보면 어릴 때 엄마한테 안 혼난 사람이 없고.
예, 아, 엄마의 잔소리와 잔소리가 좀 강화된 형태의 짜증은 엄마라면 전 할 수 있고 뭐 때론 도움도 된다고 봅니다.
음. 음.
근데 폭력적인 건 다른 거죠.
네.
네네.
그 아이가 지금은 나쁜 모습을 용서해주고 나를 계속 좋아한다. 근데 나중에는 나를 용서해주지 않을 것 같아서 걱정이다. 요런 표현을 쓰셨는데 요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아이가 이거 진짜 기억합니까? 엄마가 나를 막 못살게 굴었다, 막 짜증냈다 이런 거를?
음, 아이가 뭐 꼭 아이가 이제 머리가 크니까 하나의 점점 어려워지죠. 내가 한 인간으로서 잘해줘야 음, 아이도 나를 잘 대해주니까 노력이 더 많이 들게 되죠. 뭐 꼭 어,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좀 아이가 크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면 이런 행동이 줄 수도 있겠죠. 네.
아.
아이가 조금 더 크면은 대화가 조금 더 이렇게, 예, 원활하게 될 거니까.
대화도 되고, 네, 네, 네.
음.
근데 제 주변 친구들 보니까 아이들이 좀 크면 대화가 될 거라 생각했는데 대화는 되는데 말문이 막힌대요. <laughs> 아이들의 그 송곳 같은 대답에 말문이 턱 막힌다고.
아, 대화는 되는데 말문이 막힌다.
그러니까 이제
네.
네.
댐비죠. <laughs> 애들이 댐비기도 하고.
<laughs>
아이 키우는 거는 정말 힘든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써니가 이제 결혼한다는 소식을 주변에 알렸을 때
네.
네.
그 어떤 이제 누구라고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 네, 어떤 지인이 예, 축하한다고 말하지 말고, 아, 말하지 않고 어 그래 아이는 낳지 마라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분도 있긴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아, 그분. <laughs> 그분은
네.
네, 네, 네.
진심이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얼마나
아이는 네,
네.
힘들었으면 자기도 키워봤으면서.
네.
그러니까요.
음.
네.
네, 아이는 소중한데 네, 어려운 존재이죠. 네.
자, 우겨사님, 뭐 문제도 다 잘 알고 계시고, 뭐 조금 이제 아까 그 뭐 짜파구리 이런 얘기
음.
네.
했습니다만, 그렇게 이제 순간적으로 감정이 좀 올라올 때 잠깐 억제하는 노력만 좀 하시면 뭐 치료받아야 되거나 이런 단계는 아니라는 말씀, 네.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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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연 여기까지 할까요?
네, 정.신.여.고 시즌 쓰리 일 학기 십 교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정신여고에 사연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요. 닉네임, 성별, 나이와 함께 A4용지 한 장 정도의 분량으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연 보내실 곳은요. 라디오 골뱅이 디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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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사연이 채택되신 분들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